안녕하십니까. 여러분과 함께 성장해가는 채널 성공학 개론입니다. 오늘은 에코프로 이동채 회장 인터뷰 내용을 중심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내년 하반기부터 포항에서 배터리 양극재 생태계가 본격적으로 돌아갑니다. 그러면 창출되는 부가가치가 2.5배 이상 늘어날 것입니다. 지난달 16일 충북 청주 본사에서 만난 이동채 에코프로 회장은 515 프로젝트가 실현 가능한 이유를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515 프로젝트는 2025년까지 매출 5조 원, 영업이익 15%를 달성하자는 이 회장의 목표입니다. 또한 그는 부가가치 스펙트럼을 넓혀서 5년 안에 세계 1위 양극재 기업으로 키우겠다라고 말했습니다. 1998년 설립된 에코프로는 본업인 대기환경사업보다 2차 전지 리튬이온 배터리에서 가장 중요한 원료인 양극재를 생산하는 에코프로 비엠 지주사로 더 유명합니다. 에코프로 비엠은 연간 5만 9천 톤 양극재 생산으로 국내 1위 기업이고 전기차 배터리에 많이 쓰는 니켈, 코발트, 알루미늄 양극재에서는 점유율 세계 2위 기업입니다. 1위는 테슬라의 양극재를 공급하는 일본 스미토모 기업입니다. 양극재는 배터리 용량을 늘리고 출력을 높이는 핵심 원료로 에너지를 저장하거나 방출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배터리 원가의 40%를 차지할 정도입니다. 제조 공정은 니켈, 코발트, 알루미늄, 망간 등 원료에 화학 반응을 일으켜 전구체를 만들고 리튬을 섞어 구우면 완성이 됩니다. 10만 평 규모의 에코배터리 포항 캠퍼스에는 이런 제조 공정에 특화된 계열사가 입주해 있습니다. 양극재를 생산하는 에코프로 비엠, 양극재 전단계인 전구체를 만드는 에코프로 GEM, 리튬을 제조하는 에코프로 이노베이션이 있습니다. 폐배터리에서 원료를 뽑아내는 에코프로 CNG는 내년 하반기 완공될 예정입니다. 이 회장은 우리의 경쟁력이 경쟁사보다 3, 4년 앞선 기술력이라고 하지만 더욱 중요한 것은 삼성, SK, 일본 무라타 제작소, 대만 이원몰리 같은 다양한 고객이라며 그들에게서 얻는 경쟁력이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고객사에서 배터리 증산에 열을 올리면서 매출이 가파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2016년 약 1,700억 원, 2017년 약 3,300억 원, 2018년 6,700억 원, 2019년 7,020억 원, 올해는 3분기까지 약 6,700억 원을 달성했다고 합니다. 이 회장은 모든 계열사 매출을 합치면 시장 전망치인 1조 원의 95% 이상 달성할 것으로 본다라고 말했습니다. 매출 전망도 밝습니다. 시장조사기관 SNE 리서치에 따르면 2025년 양극재 수요량은 지난해보다 6배 증가한 275만 톤에 달한다고 합니다.
올해 초 SK이노베이션과 앞으로 4년간 2조 7천억 원 규모의 계약을 맺고 양극재 생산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삼성 SDI와는 끈끈한 관계입니다. 합작사인 에코프로 EM을 설립했고 최근에는 삼성 전용 양극재 공장을 착공했습니다. 이 회장은 합작사 설립은 삼성에서 앞으로 더 많은 양극재를 공급받겠다는 의지의 표시로 생각한다며 삼성에서 기술을 높게 평가해줬고 서로 이해관계가 맞았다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또 출력이 세고 오래가는 니켈 함량 90% 이상인 NCMS 양극재가 부분적으로 내년 하반기에 출시된다며 여러 회사에 우리의 기술과 경쟁력을 제시하고 있다라고 말해서 새로운 고객사 확보 가능성을 시사하기도 했습니다. BMW, 포드, 테슬라 등 해외 완성차 업체가 배터리를 직접 만들겠다고 발표한 것도 호재입니다. 이 회장은 양극재 산업의 판을 더 키워주는 좋은 소식이라며 해외 기업과 손을 잡는다면 포항에 조성하고 있는 양극재 생태계처럼 패키지로 진출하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회장과 양극재 인연은 2004년 당시 제일모직이 주도한 양극재 개발 정부 과제에 참여하면서 시작됐습니다. 2006년 사업성 문제로 양극재 사업을 정리한 제일모직으로부터 그때까지 개발된 기술 모두를 사들였습니다. 연구개발 끝에 2008년 국내 최초로 하이니켈 NCA 양극재를 개발했지만 수요가 터져주지 않았다고 합니다. 2009년 일본에서 전량 수입되던 전구체를 개발해서 회사가 도약하는가 싶더니 2012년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500억 원을 투자해서 설비를 늘렸더니 일본 기업의 저가 공세가 시작된 것입니다. 납품하던 대기업도 단가를 낮춰달라고 했습니다. 치킨게임 국면에서 이 회장은 회사 매출의 60%를 차지하던 전구체 사업을 아예 접어버렸다고 합니다. 이 회장은 직원들과 다시 양극재 고도화에 매달렸다고 합니다. 해외로 눈을 돌렸고 리튬이온 배터리 종주국 일본이 눈에 들어왔다고 합니다. 2년 만에 소니에서 거래를 하자는 연락이 왔고 국내 대기업에서도 손을 내밀었다고 합니다. 이 회장은 양극재 사업은 12년 동안 손해만 보다가 2015년 8월 처음으로 월차 이익을 냈을 정도면 직원들과 얼마나 고생을 많이 했겠느냐라고 하면서 대기업에서 회사를 팔라는 제안을 이런 지하에 거절한 것은 이 산업에 확실한 비전을 갖고 있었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에코프로는 최근 환경사업부를 떼내서 에코프로 인사이트로 인적 분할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회장은 환경사업부가 배터리 소재 지주사에 묻혀 있으면 시장을 선도할 수 없다라고 하며 양극재 사업부가 분리돼서 경쟁력을 높인 것처럼 환경사업부도 그렇게 키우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지난해 매출 900억 원을 기록한 환경사업부는 반도체, 디스플레이 공장에서 나오는 유해가스 제거 필터, 온실가스 저감 설비, 미세먼지 원인물질 제거 설비 등 세 가지 분야 사업군이 있다고 합니다. 2009년 세계 두 번째로 과불화 화합물 제거 장치 개발, 2018년 마이크로웨이브를 이용한 휘발성 유기화합물 저감 장치를 세계 최초로 개발하는 등 성과를 냈다고 합니다. 이 회장은 앞으로 투자 규모가 커지고 사업 아이템 범위가 확대될 것이라며 산업 현장에서 발생하는 온실가스를 해결하고 2, 3년 안에 탄소 배출권 시장을 선도하는 회사가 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인류를 이롭게 하는 기술과 아이템이 있다면 허망하게 들릴지 몰라도 사업화해야 기업인이라며 대기업 팀 단위에서 다룰 수 없는 매출 500억 원에서 5천억 원 아이템을 지속적으로 발굴하면 에코프로는 세계 일류 기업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성장해가는 채널 성공학 개론, 오늘의 핫 포인트입니다. 배터리 양극재 생태계를 구축하며 글로벌 경쟁력을 키워가고 있는 에코프로, 이제는 또 다른 사업체 환경사업부를 인적 분할해 앞으로 2, 3년 후 탄소 배출권 시장을 선도하겠다는 야심찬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참고로 하시고 대박나시길 바랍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